당신의 카니발 패밀리카를 넘어 프리미엄의 가치를 가지도록 만드는 방법. 오늘은 사 세대 카니발의 GSC 고정 사이드 스텝을 설치해 출입 편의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업그레이드한 시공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GSC 고정 사이드 스텝은 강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한 제품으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오르내릴 수 있도록 발판 폭과 미끄럼 방지 패턴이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죠. 카니발 순정 사이드 하부 패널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 순정 하부 몰딩과 일부 고정 브라켓 탈거 작업이 필요합니다. 브라켓을 차체 하부에 설치 후 사이드 스텝 본체를 올려 고정하는데 차량과 수평, 수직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볼트 체결을 재확인하고 승하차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시공 전에 밋밋한 하부 라인에서 시공 후에 안정감과 당당한 차체 실루엣. GSC 고정 사이드 스텝은 단순한 옵션이 아니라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업그레이드입니다. 캠프개러지에서는 단순 장착이 아닌 차량 맞춤형 전문 시공으로 오랜 기간 안전하고 멋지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카니발의 가치를 한 단계 높이는 선택, 지금 경험해보세요.